보시면 우리가 y를 원하니까 여기 있는 이 밑에 거에서 위에 거를 빼줘. 빼주면 로그에 엑스와이에서 x를 뺐으니까 x분의 xy 되겠지. 이 친구가 로그 y 될 거야. 로그 y라는 건 이거 빼기 이거 했으면 이 플러스에 베타 빼기 알파 될 거란 말이야. 잘 봐. 그러면 여기 있는 베타 빼기 알파에서 여긴 얘를 구해야 돼. 어떻게? 이거 빼기 이거를 해줘. 해주면 베타 빼기 알파 이 친구라는 건 베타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이니까 일 빼기 영 해주면 일 되겠지. 베타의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일이니까 빼주면 마이너스 일 될 거야. 잘 들어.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베타 빼기 알파가, 잘 들어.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y라는 게 제일 작아지길 원해. 그럼 봐봐. 이 범위에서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거야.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건 몰라. 그러니까 아싸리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일 되겠지. 결과적으로 로그 y가 일이면 y가 십이란 말이야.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긴 불가능해. 그러면 이것보다 조금 큰, 친, 큰 친구가 됐다라면 y는 자연수니까 십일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지. 다시 한번, 이 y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아. 근데 베타 빼기 알파가 제일 작아지는 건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거. 그럼 아싸리 마이너스 일이 됐을 때는 y가 십 되겠지. 그러면 이거보다 조금 큰 거는 십일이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센스 있게 풀어줘야 돼. 됐니? 응. 다시 풀어보시고.